언제부터 이렇게 오래 하셨나요?
언제부터 오래 되셨냐고요?
언제부터 오래됐냐고요?
<laughs> 진심만을 얘기해주세요. <laughs> 어디 가는 거야?
아, 어디 가요? 인터뷰 중에.
내 얘기 안 들어?
야, 내 얘기 듣고 가!
음악방송 제일 유명한 거.
음악 엠카운트?
음중이랑 아이씨 몰라.
뭐 아무튼 대본 버려! 버려, 대본.
이것도 하다가 이것도 안 될 거야. 하다가 그냥 올리지도 않고 흐지부지 될걸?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유명해지길 원했으나 안타깝게 잔바리로 남은 분들을 모시고 자기 홍보를 해주는 코너 요놈바라를 보고 계십니다.
요놈봐라.
저는 아직도 카메라 울렁증이 있는 삐처리.
저는 아직도 대인 기피증이 있는 브루노 달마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이 두 명의 환자가 이번엔 어떠한 게스트를 모셔놓고 떠들지 궁금하시죠?
자, 그럼 오늘의 게스트를 모셔보겠습니다. 이분들은 말이죠, 해도 해도 너무 안 되는, 이렇게까지 안 돼도 되나 싶은 힙합계의 대기만성형 두 래퍼 브로큰립스 그리고 샤이너를 모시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뿅.
예, 반갑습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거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맨.
예.
이상한 컨셉을 또 들고 왔어요.
어디서?
그래요. 좋아요.
나세.
오케이.
자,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연예인을 봤으면 인사를 해야지 먼저.
네?
사인해줘? 아, 오케이.
연예인지 뭔지 소개를 해주세요. 소개.
그럼 내 소개를 속에 있는 소리를 하면 되나? 내가 자기 소개하면 니네가 소개? 오케이.
이행시라도 하나 하면서 시작해.
브로큰립스부터 소개해 주세요. 닥치시고요.
예.
네.
저는 노승민이고요.
네.
공수공파 아, 예, 아닙니다. 예.
너무 지금 <laughs> 너무 많은 준비를 해오신 것 같은데,
예.
시작부터 너무 과한 거 아니에요 지금?
네, 다 풀어내시고
여기 38살이고, 아, 아니다. 40살? 40살이고, AKA 브로큰 립스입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39살 이재복입니다.
왜 넌 39살이야?
아, 83. 마른 83입니다.
오케이,
이제 보게요.
네, 있을제 복복 이재복입니다.
어?
아, 브로큰립스부터.
자, 승민이 형, 브로큰립스의 뜻이 뭐예요?
뭐 해줘? 브로큰 립스?
가려질 텐데.
아, 가려지나? 너무 건방지 컴플렉스 죄송합니다. 너무 건방졌죠? 예. 네, 저, 예. 브로큰 립스고요. 부르튼 입술. 제가 비트박스를 많이 해가지고 입술이 부르텄었는데 비슷한 발음을 영어로 해보자. 그래서 브로큰 립스, 부르튼 입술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면은 비트박스 언제부터 이렇게 오래 하셨나요?
언제부터 오래 되셨냐고요?
언제부터 오래됐냐고요?
언제부터 오래 됐어요?
<laughs>
<laughs> 얼마나 됐냐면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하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뭐 거의 고인물이죠. 안 한 지 오래됐어요, 비트박스는. 네.
그러면 비트박스 개인기 한번 보여주시죠.
오케이, man.
보여주죠.
네.
What's up here? Know what I'm saying? Yo.
요요. 요요.
커피 한.
저 샤이너 이재복 씨, 샤이너 뜻은 뭔가요?
네네. 아, 솔직히 멍든 눈 뭐 이런 건데
왜 멍든 눈이에요?
왜 멍든 눈이?
그냥 좀 빡세 보여서 했는데 그게 뭐 별론 것 같아서.
별론 것 같아요?
아, 빨리 좀 해요. 아, 시간 없어 지금 우리.
알았습니다. 자, 노승민 씨 슈퍼스타 K에
방송 사고 아닌가요? 이 정도면?
아, 그거 얘기를.
<laughs> 출연 경험이 있던데 어디까지 올라간 건가요?
슈퍼스타 K? 슈퍼스타 K.
최후 50인
네.
K52.
슈퍼 위크까지. 어디 가는 거야?
아, 어디 가요? 인터뷰 중에.
내 얘기 안 들어?
야, 내 얘기 듣고 가! 아니, 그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나서 변화 같은 건 없었어요?
그 당시에 싸이월드 그 쪽지로 여자 팬 만나러 다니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laughs> 그러면 형이 직접 나 슈퍼스타 K 50인에 올라간 사람이라고.
그거는
거기에 다 올렸겠지.
그걸 써놨죠, 메인에.
아,
메인에 써놨죠.
사진도 올려.
네.
진심만을 얘기해 주세요. <laughs> 아, 이게 이렇게.
그 예전에 팀으로 활동하셨었잖아요.
네.
팀으로 활동하면서 방송 출연했었잖아요. 방송 3사도 다 나왔잖아요. 그때.
네, 그렇죠.
3사 나왔었나?
3사 다 나왔어요. 그죠? 맞나?
아, 아니.
아닌가?
MBC만 나왔던 것 같은데?
아니야. 그 두 개 나왔어.
두 개 나왔었나요?
두 개 나왔어. 방금 음악 방송 제일 유명한 거.
음악 캠프? 엠카운트? 가요 톱10.
음중이랑 아이씨 몰라.
뭐 아무튼
아니, 그 진짜 나오기 힘든 그 방송까지 나오고 경력도 어마어마하고 근데
의미 없네.
경력은 예.
이렇게까지 안 풀릴 수 있는 팁이 있나요?
안 풀릴 수 있는 팁은 약간
기분. <laughs>
없어요 팁?
맨날 이제 니네랑 술 먹고 헛소리 하고 뭐 이 친구들이랑 같이 술 먹고 같이 놀고 막 이것도
<laughs>
그거.
하다가 이것도 안 될 거야. 하다가 그냥 올리지도 않고 흐지부지 될 걸? 우리
제가 사실 이거 편집 연습하려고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실력이 늘면 이제 촬영하고 빠이빠이 해가지고.
이건 내가 봤을 때 유튜브에 안 올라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비보이 팀 진조 크루를 본인이 만들고서 갑자기 왜 그만뒀을까요?
어우, 제 이름 만들었지, 이름.
예?
이름만 만들었어요, 이름만.
이름만? 연락은 해요.
어우, 씨알도 안 연락이요?
예.
제가 보내고, 저는 계속 보내요.
예.
샤이너 씨, 태국의 연예인이라는 소문이 있던데. 네?
잠깐 했었죠, 잠깐.
잠깐? 뭐 했어?
모델. 광고 모델계
모델.
모델, 광고 모델.
복근 좀 보여줘.
블루칩.
복근 좀.
블루칩.
복근?
그렇지.
복근이 있긴 있어요. 오시면 이쁘시면 만져볼 수 있습니다. <laughs>
이거 아니 근데 오기 전에 잘 나갔단 말이야.
태국에서
잘 되고 있었어. 모델로 잘 되고 이렇게 조금 올라오고 있었는데 좀 잘 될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 한국에 왔단 말이지.
CF도 막 찍고.
그렇게까지 잘 되고 있지도 않았고.
아니 근데 원래 그렇게까지 잘 되는 게 아니고 그렇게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일을.
이제 일이
그치, 그치.
그리고 그 아이스크림 CF도 있었잖아요.
근데 그 상대 배우도 되게 탑스타.
그럼 도대체 왜 여기 와서 이러고 있는지. <laughs> 그 우리나라에서도 CF 많이 찍었잖아요. CF 찍으면서 에피소드나 뭐 이런 거 없어요? 그렇게 애드립을 자꾸 친다고.
아, 맞다. 무슨 옷 CF인데 옷을 이렇게 했는데 할 말이 없으니까 <laughs> 우와, 씨, 이게 동네에서 5,000원 주고 산 거라고? <laughs> 컷!
<laughs> 아니 이게 왜
<laughs> 나름 괜찮은 대사라고 생각했는데.
그리고 형 소방관으로 할 때도
아, 맞다. 그것도 웃긴데 그건 정확히 기억 안 나고 맥도날드 할 때 맥도날드 CF인데 그 막 경비원 그거였어요. 들어가면서 아 팀장님 룸 쏘신다면서 맥도날드 뭡니까? 이렇게 들어가니까 <laughs> 컷. 아 지금 뭐라고 하신 거죠? <laughs> 진짜 그랬어. 매니저가 그 말씀 하시면 안 돼요.
맥도날드 광고에서?
아, 나 눈물 나.
맥도날드 광고를 가가지고 룸 쏘신다면서 맥도날드 뭡니까? 이거는 아 대단합니다.
아,
아니 성향이 안 맞는다면서.
그러니까 나 너무 웃긴 게 연기와 본인의 성향하고 너무 안 맞다고.
<laughs> 너무 안 맞아.
안 맞지, 안 맞아. 아니 이거를 받아 누가 어 좋아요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다 컷당하니까.
<laughs> 아, 맨날 컷당하니까.
그러니까.
그렇지. 아
자존감이 맨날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짜 오랜만에 웃었다.
그래.
<laughs> 뭐야, 녹화 끝난 건가요?
아니, 아니.
<laughs> 네.
이 아이는 누구예요? 네.
바둑이라고 제가 키운 지 한 이제 한 6년 차, 한 살 때 제가 이제 입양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원래는 로니였는데 한 몇 달 전에 바둑이로 개명을 했습니다.
한 4년 4년. 그 노래 형는 브로큰립스 노래라 그러지 않았어요? 원래? 힘을 내요 걱정 말고.
바스코 씨, 구바 현빌 씨.
바스코 구바 현빌. 노래가 제목이 뭐였지?
힘을 내요 좀.
내요 걱정 말고 크게 외쳐봐.
It's My Life였나? 아니, 그런 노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원래 이제는 브로큰립스, 제 이름이 브로큰립스인데 원래는 3명이었어요. 그래서 브로큰립스야. 우리가 작사 작곡해서 만든 노래인데 바스코 형이 듣더니 이게 너무 좋다. 자기가 쓰면 안 되겠냐. 그래 형 쓰셔라.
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laughs>
그때 그거였나? 지기펠라즈? 너 지기펠라즈 멤버였나?
지기펠라즈도 지기펠라즈 지기펠라즈인데 그 안에 이제 바스코 형이랑 우리끼리 만든 세컨 라운드라는 크루가 있었어.
아, 또 있, 아, 또 있어. 또 있어.
그래서 난 지기펠라즈도 몰랐는데 그 형이 그 지기펠라즈라는 크루에 있으니까 너네도 같은 크루야 이렇게 된 거지 그냥. 그래서 가끔씩 인스타로 DM 보내는데
연락은 안 해? 연락 없고.
연락이 없어요.
하고 있고요.
지금 재복이가 진조 이렇게 푸싱하는 것처럼 약간
비슷하네.
아 그거보단 좀 나아.
그런 느낌이야.
아, 그거면 나야?
아,
댓글은 달아줘 나.
아, 댓글은
댓글은 달아줘. 아,
한 번도 안 가봐.
댓글 달아주고 내가 앨범 냈다고 보내면 이렇게 답도 해주고 가끔씩.
오긴 하네.
하지만
어쩌라고 뭐 이렇게.
<laughs> 연락하지 마 이렇게.
그래서
형 잘 지내시죠? 전 못 지내요.
재보 형이 원래 대천 사람이죠, 대천.
사실 대천보다 조금 더 밑에 있는 웅천 사람입니다.
어디?
어?
어디?
뭐야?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이제 얘기한다.
뭐라고?
엄청 갑자기. 야 진짜로?
그렇게.
아 이거 시청자분들 이거는 우리가 한 거의 15년 알았잖아.
웅천.
아, 그죠. 저 처음 알았죠.
처음 하는 얘기야.
처음 한 얘기.
약간 한 대 맞은 느낌인데.
거기 살았지.
아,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 시골이니까 그런 에피소드들이 생길 수 있군요.
아,
그럴 수 있네.
형 서울에 언제라 그랬죠?
중학교 2학년?
중학교 2학년 때 서울 처음 왔을 때.
그지 그지. 우리 동네는 횡단보도 이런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
근데 이게 뻥이야, 뻥은 없어. 나 그냥
아니 어떻게 야 우리나라에 횡단보도 없는 동네가 어딨어?
웅천.
웅천.
웅천은 없어.
너 내보내도 되겠네, 잡혔으니까.
네.
그럼 나도 서울 그냥 버스 타고 왔지 나도.
90년대인데 어떻게 거기 흑인이 거기 왜 나와?
20대 이로 탔다고 20대 1로. 진짜로 뻥이 아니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갔다고.
아니 여기다 묶어가지고 비닐봉지에 이렇게 해가지고 묶어가지고 가는 거지.
뭐 피난가? <laughs> 너 버스 막 그거 있잖아, 카드.
그냥 걸어다니다가 갈 곳이 없는데 여긴 어디지 하고 들여다보니까 가면.
아, 그냥 이거 그냥 미친놈이네. <laughs>